하나, 둘, 셋.
사람 끝매나 작으면 이제는 망태 대가리 살았겠더만 템포도 살았겠더만 좁네. 50인데 55 살아구다가 약간 좀 해야 되는데.
맞아요. 이 사람이 50인데
아 그래? 아니 약간 살랑해야 돼. 시간이 더 올라야 돼.
선생님 다른 거는 이제 50, 55, 60인데
응? 응.
너거 거는 그냥 50, 60 이런 거더라고.
응. 거기 자기들이 갖다 놓기요. 거기 산다이가 이 사람아 종류로. 가지도 35, 34, 36이 다 있어. 그래서 그만 해야 빈다 이가 32, 34로 그만 있는데 그래. 최고로 좋은 기 24만원 하대. 백수비 그더라. 그거는 건강거 괜찮다지.
저 아직 고등학교 친구 못 들었다는데.
조사라 중에서는
담배 피러 가던데.
8만원만 넘어가도 좋은 게.
여기야, 용인 신발이라고.
뒤에 있으니까 고등학교에
용인 가면 돼, 셋이니.
응,
25만 원이라.
응?
나 경찰도 아닌 것 같아.
15만 9천원.
15만 9천 원.
우리 아들이 오늘 연락하는 거 내가
그래.
9천원인데 세일해가지고 15만 아니 11만 5천원.
경찰을 다녔는데 우리 다시
10만원 받은 기네.
강남
나는 세일 안 한 거 살았겠더만 도국이가 그래.
뭐,
그 누나들하고 놀아라 그냥.
미즈노가 좋긴 좋더라. 일곱 개라도.
많이 다 내려가지고.
좋다.
그래, 우리나라 사람 발바닥에.
할만해.
누나들이
동양인한테는 딱 맞아.
97년생, 99년생이야, 누나들. 고등학교 방학했어.
아,
7월 14일이었어.
아, 그렇죠.
그거 가야 된다. 인자배 살라고
오! 잡으면 안 돼! 오.
강남에 가야 돼. 좋은 거 사라고.
방금 잡아도 안 되나? 백패스 아닌데.
그래, 급하면 백패스 안 돼.
어? 백패스 아니다, 지금. 백패스 아니다, 이거.
아니지. 안 되니까 백패스.
아, 진짜. 잘 들어가노.
아니다. 요즘 사람 뭐 운동하나 지금도.
싫다.
예, 예. 강원도
아니 보이더만 그거로 인해
다시 무고이 받아야 돼.
어제도 다이어트
저 비니 혼자 있네. 비니 혼자 있네.
뭐이고?
생활을 잘 묻고 일당이 다 까야 되니까 생활을 안 바꾸면 된다.
오케이, 받았네.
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빼고 나서가 깔리로 가지.
한 명씩 X. <laughs>
1팀, 1팀 딱 세 개를 잘
커피 먹으면 더 잘 빠진다 이 사람아.
오, 다. 와, 다 이거는.
보이차대 훨씬 잘 빠진다.
슈슈슈. 아, 너, 에이, 너무.
무고가 가운데 가야 돼.
아, 씨, 아깝다.
약간 너무 너무 앞으로 갔다.
나이스 성주.
짧게 끊었어요.
빠지고 말아네 저 사람. 안 빠진다 바로. 아니 빠진다 이 사람아.
오, 많이 빨리 공개.
거짓말이구나. 거기 무서 아이고 우리 사람아 커피를 먹으면 오장이 좋아지기네.
문걸 가야 돼.
일반적으로 해도.
저 얘라면 이거 얘 뜨네.
야, 야.
우와, 씨야.
나 오히려 보는 거 같다. 이거 딱 보이네.
우리 사진 나보더만 3분의 1 물어갔다 이거.
<laughs>
와, 어쨌거나 내가 볼 때 이게 그렇게만 방향만 잘
아따가 잡아.
이제 또 밥 먹으면 안 되잖아.
맞았으면은 들어가는 건데.
아.
안 되나?
예.
집에서도 밥 먹으면 안 돼?
안 돼요.
네맹.
진짜 바닥에서 먹어야 돼. 예.
아, 우리 이제 실내 모임도 하지 말았는데, 운동도 하지 말았는데, 뭐 와 빗는데.
안 했다 그래.
일단 알았다 해야지.
실내 게 뭐.
잘리면 좋댄다.
그만 버리면도 안 돼요.
아이가 참.
야, 아가 세가 있는데 그만 버리면 아들.
그만 버리면도 되지 그거.
000.
아이고.
살라리 군말린데.
두 마리 한 마리도 안 된다 이제.
어제 약조 하셨습니까? 아이고 걸려가지고 채팅으로 실수를 많이 하던데.
형님 갈라에 많이 남아봤자 한 30년도 안 남았다.
아이고.
85까지 살겠다.
하시다 누구 마음대로 하시다
야, 이건 내 우리 그 애들이 보통 쉬통 해가지고 쉬 해가지고 이래라는데 <laughs> 쉬 같네.
염라대왕이 부려먹고만 가야 됩니다 그거.
제이가 어젯밤에 오줌 싼 거 지가 마시고 있잖아.
그렇지 그렇지. 아주 그.
아,
지가 싸 지가 먹고 계속.
아, 형님 건강이 좋다더라 그거.
아이고 안 몰란다 나.
두 개로 보는 게.
모르겠어요. 저거는 무슨 역할 하는 건지.
나이스 진짜 나이스.
어, 저것도 보는데. 화면이 틀린데, 근데.
뭐요?
아, 저걸 지 화면으로 찍네. 지 핸드폰으로 찍네, 밑에를.
아.
아, 드론이 아니고 이제 지 걸로, 지 카메라로.
상철이도 오니까 몸이 좋으시네.
이제 밑에서 찍고 위에서 찍구나.
잡아, 잡아, 잡아. 어, 그렇지.
아니 저
정확하게 패스해주네.
엑스맨 두 명.
아니 근데 수비수가 등지고 나와갖고 잡아 얘기해줘야 돼요.
그렇지.
네, 잡아라고.
분명히 얘기했는데 저 수비수는 불안하다.
이게 딱 세 번만.
오, 좋다.
그 골키퍼 딱 반응을 해줘야 되니까.
나만 추운데 뭐 반응 더 있으면 처음 잘하더만 옛날에. 처음에 진짜 잘하던데. 처음에 진짜 잘하더만. 지금이 되나?
어, 좋아.
아, 보자.
걔도 진짜 잘하더라.
아, 정민,
걔도 잘하고 걔도 엄청 잘하더라.
개인적으로 잘하던데.
되게 잘하더라고.
한 번씩 리액션이 좀 커갖고.
업사이드인데?
걔가 형님 아들이가
재석이 아들. 둘째 아들.
몇 살인데?
제가 고3.
재석이 아들 뭐 최고의 그 패션이야.
형님, 저 29번, 제 대한 29번 제가 스피드 느리고 좀 해야 하는데 보모 잔실수가 별로 없어요.
아,
아이고, 저걸 씨 놓치네.
알깝다.
더 많다 우리가. 우리 공격이 되건도 저기 사람이. 어, 됐다, 됐다.
안 다치게 승주.
공격이 됐다, 저지.
저 친구가
잘 차. 여기도 잘 차고.
동현이 이상해.
오, 좋다. 오, 좋다.
보고 있니까?
야.
현재 가지마.
뛴다, 뛴다, 뛴다. 이요.
심리 빠르다.
세게 찬다 말다 영빈.
복귀 봐, 복귀.
좋았는데, 오, 살살 찼는데.
잡았습니다.
<laughs>
동현아, 약간 내려가 찍어봐봐. 너무 멀더라.
아, 여기 두 개 찍는다, 두 개.
근데 그게 내려서 찍으면은 너무 막 조작이 힘들어가지고,
다 안 보여.
아, 조절하기 힘들어.
예, 조작 자체가 조금
그런
공격하자는
힘들어서.
장단점이 있다, 그지?
예.
안 잡히는 놈 마라.
우리가 공격할 때 찬대는 항상
<laughs> 이래갖고 공만 천천히 따라가.
그것만 있다 오늘은 한번 그 몸에 배해야 돼.
공은 이제 슛골 되고 나면 잡는 거야.
일단은 힘들다 초반부터 그래 하고 나중에 힘들면 뭐
아니, 전체 이제 플레이어들은 조금 나와가지고 우리가 위치 보기 위한 그런 용도가 좀 있으니까
저런 걸 둘이야.
근데 난 누군지 모르겠더라고.
그하고 형님이
내가.
감으로 아셔야 돼요.
중앙에서 완전 사이드에서
<laughs>
감으로.
잡으면 그 시간이 상대방이 시간이 걸리거든요.
감 떨어질 때 됐어.
한번 진작에 잡아서 발라야 되는데. 백민이가 나라에 보니까 나는 빨리 쳐라 쳐라 쳐라.
에이, 아니다. 사이즈 안 맞다. 어휴, 되겠다.
보지 앞에만 서.
아이고.
아, 상훈이 꼭 우리 공 뛰려고 그러나. 그래, 좀 쉬지. 다음에는 저 복귀 부르지 말고 저 보국이나 백민이 불러.
비 온다더만 비도 안 오네.
오!
오, 좋다. 들어갑니다.
어이구야.
세게 올 줄 알았는데 잘 그냥 센 슈팅이 하려는데 방향만 탁 바꿔.
비웃긴가 보다. 아이.
방금 김현님이 타이타닉.
문건 세레머니.
<laughs> 골키퍼가 세게 찰 줄 알고 긴장하고 있는데 방향만 턱 치고.
저 우리 제일 안 봤어. 공 오기 전에 달달달달 떨더라.
잘 꺾었다 야.
많이 안 좋나 좀 보자.
왜?
이 팀 키퍼는 극한 직업이라니까.
아, 저번 주? 아.
야, 저 누구? 복귀는 지금 연달아 세 게임 차제.
이건 아이구야 이거.
좋다. 한 골, 한 골. 아유, 빠른 놈이 한 놈 붙었다. 빠른 놈이 한 놈 붙었다.
와, 씨.
봐라. <laughs> 보고이가 붙었다.
전복은 씨.
보고 싫어하겠다.
아이씨.
진짜 싫어하겠다, 이제. <laughs>
김복은.
너무 빨라.
그리고 운동 거의 안 뛰잖아.
안 그래도 웬만하면 우리는 못 따라가는데.
집에 있을 때 땀 흘 땐 이런 거 하나 있잖아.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발라놔. 그렇게 하면 이제 그때 뛸 때는 괜찮아. 한 2, 3분 이렇게 하지 말고.
아깝다.
현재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, 그죠?
예.
저 몸에 저리 뛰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.
살 빼야 된다, 저는.
지금 PT 끝났어요.
몇 년 있으면 무릎 나간다, 저.
예.
살 빼야 돼. 살
예.
아, 살 빼야 돼.
최소한 10kg 빼야 돼.
나도 빼야 되고, 저도 빼야 돼.
지금 PT 끝났어요, PT.
지금 100km 지금 나가는 얘기 지금.
100kg 더 나가도 110kg 나간다, 내가 봐. 내가 100kg 좀 나가는데.
10kg 빼야만 저게 지가 지 몸을 버텨. 근데 저게 하는 게는
아직 젊은 게는 이제 근육이 붙어 있어서 그렇지.
지는 운동을 열심히 한다 그래.
사이즈 중요해.
더 열심히 하고 통닭 두 마리 못 빙.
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밤에 뭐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.
<laughs>
밤 11시까지 술 먹고 그러고 안주 먹고 그러고.
나도 술만 안 먹으면 되는데.
그럼 니랑 내랑 술 안 먹으면 돼.
형님이야 뭐. 내가 술을 안 먹어.
응?
내가 술을 안 먹어, 형님이야 뭐.
맨날 내가 먹는데. 일주일에 5번 먹는다.
오, 좋다.
때리라.
오, 좋다.
오,
어제 밤 아침에 일어나 다리 쥐가 나는 거야. 쥐가 안 풀려.
그 술 많이 먹는 사람 뭐야?
그러나?
술 많이 먹는 사람 취 안 나고 혈액순환이 안 된다.
방금 슈팅이 딱 뭐 이제 얼굴이랑 알고
아침에 일어나다가 다리를 시득 때렸는데 지가 막 난 집사람도 야야.
너 장단지 많이 나, 장단지.
어.
아이.
허벅지 많이, 허벅지.
허벅지는 안 나, 장단지 나.
나는 허벅지 많이. 잠도 못 자고 나. 술 많이. 내가 또 출근인데. 아, 11시까지 해야 돼. 가서 자야 되겠다.
오, 좋다.
집사람 안 데리고 왔나?
왔어요.
오늘인데?
아, 저 운동하러 갔어요.
그 사이 다른 사람 데리고 오시면 될까?
예. 큰 만나면 되겠네.
이런 올라프는 이유가 있다.
예. 근데 뭐 전부 다 어디 뭐 유관대 좋은데.
아니, 그 와중에 숨어서 납치하는 사람들 아니다.
그 뭐, 띵띵에서 무슨 남편 가가 있습니까?
피가
<laughs>
오, 좋다. 누구?
어?
아, 아쉽다.
아이고.
어우씨, 내가 올 때 이마는 안 탔기라고 우리 집사람 파운데이션 했잖아.
아니, 어차피 지금 다 파는데 뭘 자꾸 그래 합니까, 지금.
아, 그래도 부사장님이 요새 결제 맡으려고 사장 부사장이 아, 그렇게 많이 타는 거야.
예.
선크림 한 개씩 또 발라.
아니, 건도사는 또 보국이 데리고 왔나? 니가 데리고 왔나?
마음이 너무 갱뱅이에요.
아, 왔나?
왔는데 형님이 지금, 몸이 안 좋아.
몸이 안 좋지?
막걸리도 한 잔 안 먹고 바로 왔네. 그러면 <laughs> 요 와서 자다 가는 기가 차에서.
보고 천천히 가. 앞에만 서. 괜찮아.
아이고, 다리 뻗으면 안 되지.
좀 약간 오버가 있다 이런 액션. <laughs>
발에 걸리니까 아직.
없는데. <laughs>
보우야, 그럼 떨어줘.
그래, 너무 너무 액션이 크다.
소리가 크다. 액션 안 크다.
오유.
우와, 씨.
아주 위험한. <laughs>
일부러 안 잘하시네.
누구 이거 어디 가 있노?
있는데.
아, 저 위에 있는데. 뭔가 여기 아니야?
아니 근데 우리 동인이랑
아, 패스가 왜 다.
저거는 우리 뚱뚱이랑 홀쭉이랑 <laughs> 현재랑 씨.
볼 줘라, 볼. 앞에 볼 주고 우리 거 주고. 주다.
이거 빵꾸가 있나?
바람이 없지.
이게 저기.
그건 넘길 힘도 없겠다 나는. 씨.
힘도 없네.
<laughs> 넘기래도 들고 안 차고 씨. <laughs> 넘어가도 안 하겠다.
아끼라 안 그래.
이게 마음대로 돌아가지고.
저 편도 썩 나쁘진 않은데 멤버가.
왜?
그자.
네.
근데 많이 딸려 보면 그자.
어이구야, 호진이 형님 어디 말고.
맞지?
예.
많이 딸려. 어 좋다. 아 보고 이저는 진짜. <laughs> 다 갚아야 돼.
확실히 첫 공이 좋긴 좋은 것 같네. 바꾸라고 하는 것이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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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좋더라 내가 차보니까 <laughs> 대충 차도 들어갑니더라.
그래.
<laughs> 내가 몇 번 차본 게 대충 차도 들어가는 게.
그 하수한테 왔는
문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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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내가 몇 번 차봤는데 <laughs> 대충 차도 들어가는 게.
확실히 공이 좋은가 봐요.
아, 에이, 흘리면 안 되지. 흘리면 안 돼.
아이,
흘리를 하면 안 되지.
아, 참.
아이 뭐요?
그걸 흘리를 하면 안 돼. 그래서 자기가 차고 싶어서 안 돼.
흘리려 해놓고
앞에가 더 좋던데 내가 보기에. 나 아라 게 흘리 삐다 봐라. 진짜 햇빛 되네.
주고 가라 주고.
이게 이제 슈팅 하는 찬스고 뭐 누가 뭐 막 하면 혼란스러워 괜히 그죠?
그래, 그게 뭐,
가만히 그죠 맞죠?
아,
지 차분들 지 페이스대로 딱 잡고 차야 돼.
응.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아까도 내 마지막 골은 혼란스러웠어 막.
난 풋발질 할 때 그건 A 대 C 했는데
아, 호우도 있었거든. 호우가 많이 일을 하는 거야. 근데 내 찬스도 좋은 거라 내가 봤을 때는.
원래 공이 이렇게 넘어가도 호우가 맞는 거야.
응. 근데 내도 앞에 있고.
진재야 가운데로 가. 거기 사람 잡았어. 거기 가게 가서.
고기 잘 살아라.
근데 방금 나와서 하는 말인데 대한 팔을 좀 많이 써요.
맞아.
솔직히 갖고 팔을 많이 써요.
솔직히 맛있어. 솔직히 맛있어.
저거하고 저거.
뭐야 몇 명 있어요. 팔을 많이 써요.
그 습관적이라는 것은
나는 다리밖에 안 써.
예.
습관적이요.
우리는 팔을 쓸래도 팔을 쓸 힘이 없어.
나도 많이 써.
우리는.
원래 팔 이게 얼굴 쪽에 무조건 이렇게 가면 무조건 반칙 불거든요, 이제.
그래 조심해야 돼. 예, 예. 알겠어.
습관적이야.
그건 전달할게.
습관적이라서 나도 많이 쓰는데 잘 안 고쳐져.
그거는.
준철이 헤딩할 때 어쩌는 줄 알아?
습관적이야 그래.
습관이야 이게.
준철이 조심해야 된다. 옆에.
나도 많이 써.
다 그래. 알게 모르게 나가.
이게 이제 방어지 방어.
아 진짜 나이스.
몇 안 되나?
<laughs> 우리 진짜.
아 근데 심판이 불어줄 수밖에 없다 그래 진짜.
아, 박수래.
영빈아!
Battery level is low. The aircraft will go to the home point in 10 seconds. Go home.
지금 여기는 골 못 넣었죠?
슈팅 몇 개 있으면
Landing.
슈팅 하나도 없어.
아, 아닌데? 저 문근 형님 한 골 넣었구나.
하나 걸렸다.
안 넣었어, 한 골 넣었다.
예.
두 팀에 한 골 넣네.
그걸 바로 조금 들어가나.
아니, 한여름인데도 날씨는 괜찮다.
오늘 비 온다 그랬어요.
오늘 오후로 다시 바뀌었어요.
또 바뀌었어.
예.
어제 날씨 못 맞추더라. 장마락 했다가 씨, 날라먹었다.
야, 우지. 야, 동상 요즘에.
어제 이야기했던 바로 잘 됐네.
아따, 요거 유혹내려고.